유쾌, 상쾌, 통쾌한 캐 변호사와 함께하는 시원한 법률 나들이.
유쾌!
상쾌 캐 변호사입니다.
통쾌 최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한 주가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녕하세요.
지났네요.
잘 맞았어요, 오프닝이. 그래요.
네.
그 2부까지 우리 공수처법 역사까지 좀 얘기를 해봤네요.
네, 맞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좀 내용을 얘기할 때가 됐어요. 도대체 뭔지가 너무 궁금하단 말이에요. 우리 뉴스에서는, 그죠?
저도 너무 궁금합니다.
맨날 그 옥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싸우는 것만 나와가지고.
네. 거의 정쟁화 돼서요.
그쵸?
네.
어.
이번에 패스트트랙 통해서 겨우겨우 통과가 됐던 거잖아요. 그죠?
네, 네.
네, 통과도 겨우겨우 되고,
네.
네.
내용이
내용이 또 패스트트랙은 다 이제 청취자분께서 공부하고 오셨으니까 그 도입 과정은 뭐 생략을 하고 패스트트랙을 통해서 통과된 거죠.
내용이 궁금합니다. 네.
몇 개의 이제 차이점은 뭐냐면 저희가 저번 주에 뭐 박근혜 정부 때 있었던 그 특별 감찰관 제도 뭐 이런 것들 좀 얘기했었는데 그때 이제 한계가 그거였죠.
네네.
대통령과 대통령의 친인척만 이제 수사를 하는 그 범위, 그러니까
음.
하는, 그리고 임명에 관해서도, 그죠?
네, 임명에 와서도 그 문제 있었는데 그냥 아주 조금 주요한 내용만 얘기하면은 이제 고위공직자의 범위를 법으로 정해놓았고 그 늘린 거죠.
늘렸나요?
네, 단순히 대통령뿐만 아니라 대통령 이하 여러 다른 고위공직자들 좀 이따 뭐 저희가 하면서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요.
네. 네.
드렸고 그리고 또 범죄도 정해놓았죠. 범죄 무슨 얘기냐면은 고위공직자가 한 예를 들어서 무단횡단 뭐 이런 것까지 잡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일정한 행위들만, 몇 개만.
네, 이런 어떤 고위공직자의 비리와 관련된 범죄들만 이 공수처에서 이제 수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법도, 그러니까 그런 범죄들의 유형들도 이제 법에서 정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범주를 좀 명확하게 해놓은 거네요.
네, 범주를 명확하게 그리고 조금 더 실용성이 있도록 그 범위들을 확대해서 정해놓았다 생각하시면 편하겠죠.
네, 네, 네.
이슈가 되었던 몇 가지 특징들만 좀 설명을 드리면요.
네.
뭐 이런 것들이죠. 고위공직자의 혐의 인지시, 인지란 말이 좀 어렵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고위공직자, 네.
알게 되었을 때 그런 말 아닌가요?
아, 좋습니다.
그쵸, 그쵸.
어떻게 이런 쉬운 설명도 이렇게 재미없게 할 수가 있지?
알게 됐을 때.
네, 뭐 저도 딱히 생각나는 아이디어는 없지만 어떻게 이렇게 알게 되었을 때 이렇게 코로나 쓸 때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공수처에 즉각 통보 의무가 있는 거죠. 네, 이런 것도 있고 참 재밌어요. 이게 사실 통보 의무하면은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뭔 의미가 있나 싶을 수도 있는데 이게 통보를 의무로 하냐 안 하냐도 사실은 이 법에서는 엄청 또 막 예민하게 사실은
네네네.
음.
그 의무가 된다는 건 다시 말하면은 내가 범죄 사실 알았을 때 통보를 안 했을 때는 또 그걸 가지고 문제를 삼는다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그냥 알리는 게 뭔 큰일이야 하지만은 굉장히 큰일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그럼 이런 의무를 지금 누가 진다는 거예요?
그런 의무를 이제 검찰 쪽에서 지는 거죠.
아, 검찰에서.
혹은 이제 수사기관들에서 뭐 경찰, 검찰 수사기관들에서 뭐 조사하다 보니까 고위공직자가 뭘 했네 그러면 이제 그거를 문제 삼지 않으면 문제 삼을 수 있지 않을 수 있는 구조였는데, 아, 이 표현 되게
음.
아, 그러니까, 아, 조심해?
아니야, 조심하자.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이재호 조심해. <laughs> 호변 조심해, 호변 조심해.
<laughs> 아이, 괜찮아요.
검찰과 경찰의 정의로워.
우리 거, 아이, 우리 거 안 봐.
조심해, 조심해.
우리 거 안 봐.
<laughs> 안 보겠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그 권한이 내가 이거를 수사를 더 해서 이것을 뭐 범죄시켜서 기소를 시킬 수 있는 그 권한이 자체적으로 수사기관과 검찰에 정해져 있다고 한다면 이제는 그거를 뭐라고요, 황 변님? 어떻게 되는 순간?
알게 되었을 때.
네, 무조건 이제 공수처에 알려야 된다는 의무가 생겨버리는 거죠.
아, 알려야 된다.
그렇죠. 예.
네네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네, 말씀하세요.
근데 만약에 알게 되었는데 통보하지 않으면 처벌되나요?
그 법조항은 직접 찾아보시면
응. 아, 제가
아, 찾아.
됩니다. 네, 네,
찾아볼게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문득
저도 무척
그러게요.
궁금해져서. <laughs> 네.
궁금하네요. 네.
의무가 없으면 사실은 뭐 처벌도 안 되면 사실은 그게 이제 뭐 형식적으로 의무조항이지 실효성이 없잖아요.
그쵸. 네, 그쵸. 처벌조항이 있어야.
네.
왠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네.
네네.
음,
아마 견제 조항이 있지 않을까요? 네.
음,
음,
없으면 참.
음,
그리고 이런 것들. 그 초임 변호사도 수사관 지원. 그러니까 이게 뭐 이런 어떤 수사처의 어떤 특징이 뭐냐면, 그러니까 기존의 검찰 검사분들로 구성되는 것이 아니라 외부의 독립기관으로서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검사분들도 이제 추천이 돼서 그 수사처의 일원이 될 수 있지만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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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보통 이제 뭐 외부 뭐 변호사라든지 아니면 어떤 뭐 교수 여러 가지 그런 사람들이 추천받아서 오게 되는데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법들은 이제 뭐 초임 경력을 많이 요구를 했죠. 근데 그 경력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이제 초임 변호사도 수사관으로 지원이 가능한 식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수사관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의 폭이 더 넓어진 거죠.
음, 음.
특별감찰관법 때는 그러면은 경력을.
경력을 요구했었고, 그리고 이 가결되기 전에 법안도 처음에 나왔던 초안들도 사실은 뭐 한 10년 이렇게 어떤 경력을 요구했었거든요.
아, 네.
10년이나 15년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요구했었는데 그것도 이제 범위가 확대되었고, 네, 그런 게 있었고, 이것도 참 재밌는 부분인데요.
음, 네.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변호사들의 어떤 설명이 필요한 부분. 공수처 권한 규정 수사처 규칙으로 격하. 뭔 소린가 싶죠? 그러니까 공수처의 어떤 여러 가지 권한의 규정들을 법으로 정하냐, 뭐 규칙으로 정하냐, 뭐 시행령으로 정하냐, 이런 것들을 정할 수가 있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이것들을 규칙으로 내린 거예요.
규칙으로 내렸다는 게 무슨 의미죠?
자, 그 얘기는 뭐냐면은 법률은 누가 만들죠?
법률은
국회에서요.
시민동님?
국회에서만
아, 조용히 하세요, 변호사들. <laughs> 당신들을 위한 프로가 아니야, 이게 지금.
아, 맞추고 싶어, 맞추고
이게
근질근질하단 말이에요.
싶어. <laughs> 맞추고 싶다고.
아니 지금 안 쳐놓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그 법률을 정하는 건 누구?
법은 국회의원이 정하죠.
여기서부터 어려워졌는데, 그 법은 아니지만 그 시행령이라는 거 많이 듣잖아요.
네.
무슨 무슨 법 시행령이라는 말 듣잖아요.
아,
음.
시행령 혹시 누가 만드는 걸까요?
아, 예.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누구죠? 누가 만들죠?
누가 만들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시행령은 이제 그 대통령이 정하는 바로 알고 있거든요.
이야, 대단하시다.
야, 그러면은 네, 그 시행령 하위에 있는 어떤
아니, 아무튼 그래서 근데 규칙이 뭔데요? 너무 답답해. 규칙이 뭐야?
아,
행정법규가 이제 규칙인데
음.
시행령보다 아래에 있는 단위, 예, 예.
아래에 있는 단계인 거죠. 단계로 보면은 그러면은 행정 규칙은 누가 만들까요?
규칙 왠지 아래라고 하니까
네.
네.
대통령보다는 아래에 있는 어떤
응.
네.
찍어보세요.
예, 뭐 고위공직자들.
그러니까 누구 찍어보세요.
좋습니다. 예.
찍어봐. 누구 누구.
아, 찍을까요?
그 답을 요구하지 말아요, 자꾸 그렇게.
그 소위 그 장이라고 하시는 분들, 예,
야.
아, 대단하시다, 정말.
뭐 처장 뭐
아.
예.
이런 분들이지 않을까.
너무 저러시면 사실은 시민 패널로서 이렇게 참여시키기 의미가 퇴색되지 않아요.
어,
예, 너무 잘 맞추셔가지고. 맞아요. 예.
어,
네.
보통 그 규칙은 장관들이, 예, 정하게 되죠.
장관. 네.
아,
그럼 이제 공수처의 수사처 규칙으로 각하가 된다면 어떻게 되냐? 이 독립된 수사처에 결국에는 수장이 그 규칙들을 정하는 거거든요.
음.
음,
아, 그러니까 국회를 거치지 않아도 되고 대통령이 할 필요도 없고 그 미친 그 공수처의 수장.
그래서 그렇죠. 공수처 수장이 이런 거죠.
음.
음.
공수처 수장이 공수처의 권한에 대한 규정들을 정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네네.
그러니까 그걸 뭐 나쁘게 해석하면은 너무 공수처의 권한이 강해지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고, 좋게 표현하면은 그만큼 공수처의 독립적인 권한을 이제 보장해주는 게 되는 거죠.
음. 아, 좀 이제 자유권을 좀 준 느낌이 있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독립성과 자율성의
자유로운. 자율성을,
음,
권한이 확대된 것으로 이번에 가결이 된 것이죠.
됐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이 권한이라고 하는 건 어떤 큰 틀에서의 한계는 있고 그 안에서 뭐 이거를 할지 말지 정도를 정하는 건가요?
네.
아니면은 왜냐면 듣기로는 제가 시민의 입장에서 듣기로는 <laughs> 이렇게 되면은 사실 뭐 견제 대상이 마땅치 않다고 하면
아,
네.
너무나 강력한 권한을 뭐 본인들 마음대로 예, 휘두를 수 있지
맞습니다.
음.
않을까 이런 우려가 들어서요.
그쵸. 요즘 뉴스에서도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또 다른 어떤 엄청난 권력이 생긴 거 아니냐? 뭐 이런
네,
예,
얘기가 많이 나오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규칙의 성격을 좀 설명드릴 필요가 있는데, 아까 이제 심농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법령 밑에 시행령이 있고 또 시행령 밑에 또 규칙이 있고 이런 식인 거잖아요.
음,
물론 뭐 시행령과 규칙은 또 그 관계가 또 그렇지 않지만 모든 것들은 그 국회에서 정한 그 법에 따라야 합니다.
아, 아,
그래서 권한이나 어떤 틀이 있냐고 물어보셨는데 그 틀이 사실 법령인 거죠.
아, 예.
음,
법령을 위반해서 규칙을
아,
법률.
만들 수가 없기
아,
예,
때문에
법률.
예.
법률을 그 위반해서 규칙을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그 권한을 해야 되는 것들이 사회적으로 요구된다면은 법률에서 그런 규칙들을 제한할 수 있도록 법률을 또 만들겠죠.
음, 아,
네.
그러니까 요약을 해보자면 아까 공수처장 공수처의 수장이 만들 수 있다고 했던 그 규칙도 국회가 만드는
그,
법률에
공수처법 하고 이제 대통령이 만드는 시행령 그 범주 안에서만 자유가 있는 거고 그걸 넘어갈 수는 없다.
네, 그런 것이죠.
음,
네. 그래도 이제 사실은 공수처를 반대한 입장에서는
네.
그 규칙도 사실은 뭐 다른 어떤 뭐 다른 장관이라면 그 규칙을 굳이 하지 않고 뭐 그 공수처 권한 규정을 뭐 대통령령으로 한다거나 뭐 법률로 정하다면은 그
네.
사실은
공수처장이 그 마음대로 못 만드니까 더 예, 그 권한을
독립성이
견제가 되지 않냐?
제한할 수 있는 건데 그것도 이제 불만일 수가 있는 거겠죠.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네, 그렇습니다.
그쵸. 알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이 다른 내용일 수가 있어요.
네네. 그러면 또 우리 임명에 관해서도 좀 궁금해지네요.
왜 궁금하시죠?
네, 왜냐면 지난번에 그 현재, 그 박근혜 정부 때 들어왔던
되고 싶어 되고 싶어 이런 거 아니에요?
욕심이 납니다.
<laughs> 내가 지원할래.
욕심에 욕심이나 욕심이나.
<laughs>
그러니까 거기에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떤 스펙을 쌓아야, 예, 예,
지난번에 로스쿨 입시도 해주셨으니까 빨리
그렇죠.
이 규칙을 주무를 수가 있을까?
알려줘. 공수처 수사관 되는 법 알려줘 빨리.
네,
킴변 공수처장 되는 방법 스펙 한번 알아보기를 한번 짧게 막간 코너로 한번 해봅시다.
예.
일단 공수처장이 되고 싶으면 공수처장 위원회 그 추진위원회에서 이제 후보로 발탁이 되셔야 되는데,
추천.
추천위원회가 있군요.
그쵸. 그 아무나 그냥 막 후보를 하는 게 아니라 강한 권한이 있기 때문에 공수처장은 추천위원회가 추천한 2명 중 1명을 대통령이 지명하는 건데, 무슨 얘기냐?
네.
김현님께서 공수처장이 되고 싶으면 이 위원회가 뽑은 2명의 후보 중에 1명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들어야 되네요, 일단.
그러면 이제 김변님이 구워 삶아야 될 그 추천위원회가 누가 될 수 있느냐?
네.
첫 번째, 법무부 장관.
장관.
장관이랑 연이 있으십니까?
아, 안타깝게 없습니다.
혹시 이제 법원 행정처장,
<laughs> 거기도 없어. <laughs>
대한변협 회장.
거기도 없는데?
여기는 어떻게 좀 비벼볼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어떻게 여기부터
여기부터 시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역시.
예,
시작해야겠네.
<laughs>
예,
법무부 장관, 법원 행정처장, 대한변협 회장, 또 국회의원 4명.
그 다음에 국회의원 4명. 네, 그것도 그냥 아무나 될 수 없죠.
네.
여당 2명, 그 다음에 야당 2명. 만약에 여당 4명 해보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은.
아, 여당 2명?
그쵸? 네.
그쵸, 그쵸.
예.
등 7명으로 구성이 됩니다. 이 중에서 7명 중에 6명이 동의를 해야지 추천이 돼요.
그렇게 총 7명. 6명 이상이 동의해야.
네.
그러면은 2명만 반대해도 안 되네요.
맞습니다.
추천이 안 되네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 아까 야당이 2명 들어가 있다고 했으니까 추천위원회에 야당만 반대해도 후보가 될 수 없는 거네요.
네. 후보가 될 수가 없는 거죠. 킴변님은 여기는 모든 사람들 다 구워 삶아야 된다는 거죠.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7명 중에서 6명 이상이 동의를 하면 이제 그 추천 2명에 들어가고 그 중에 1명이 대통령이 임명, 지명.
네. 지명을 하면은 이제 공수처장이 되는 거죠.
네.
참 이게 7명 중에 6명 이상을 충족시켜야 된다는 게
쉽지 않은 거죠.
쉽지 않겠네요.
굉장히 쉽지 않아서 추천
예.
예.
자체가 안 돼가지고 되게 뭔가 처장이 <laughs> 지금 막 임명이 안 돼서 막 지원이 되고 이렇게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때요?
그렇겠네요.
네, 가능성이 있죠.
예, 예,
그렇겠네요.
그러면 추천만 받으면 되냐? 그것도 아니에요.
음.
이제 킴변님이 써야 될 스펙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 킴변님이 이제 후보가 되기 위해서는 15년 이상을 판사, 검사 또는 변호사로 이제 일을 했어야 됐고, 네, 변호사 자격이 있는 사람으로서 이제 국가기관, 지자체, 또 공공기관 또는 그 밖의 법인에서 법률에 관한 사무에 종사한 사람, 변호사 자격이 있는 사람으로서 대학의 법률학 조교수 이상으로 재직했던 사람, 이 요건들에 <coughs> 되셔야지.
네. 음. 아, 그렇구나. 법률 관련. 음.
네, 됐는데 되는 게 있나요?
아, 그러니까, 아, 15년이 아직 안 됐네요.
이제 하나라도? 1, 2, 3 중에 하나. 네,
그러니까 그거네. 아까 초임 변호사도 할 수 있다고 했던 거는
그렇죠.
네네네.
수사관인 거고, 공수처장, 수장은 초임은 안 되고, 15년 이상으로 뭐 변호사, 판사, 검사 아니면 뭐 공공기관에 있었든 뭐 아무튼 변호사 활동으로 교수님이 됐든 15년 이상.
안 되는 거죠. 예. 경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 가지, 네. 네. 늘 있으셔야지 공수처 규칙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공수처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수장이 될 수 있구나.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조금 뭐 공수처가 이제 그동안 있었던 다른 법안과 어떻게 다른지 좀 살펴보긴 했는데, 혹시 시민홍님은 또
네.
예.
좀 궁금하신 게 또 있으신가요? 네. 너무 우리끼리만 얘기한 것 같아서. 네.
궁금하다기보다 사실 요 부분이 가장 그 어떤 정쟁이 되는 그 첨예한 대립 지점인 것 같아요.
네.
누가 추천하고
어떤 부분이요? 그 추천,
예, 예, 왜냐면은 사실 이게 어떤 무슨 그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네.
공수처라는 게 어떤 뭔가 독재 프레임을 씌워서, 예, 그래서 대통령이 공수처라는 것을 마음대로 이렇게 좌지우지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서 그래서 뭐 야당을 탄압한다거나, 예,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반대하는 여론이 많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예,
음, 아,
맞습니다.
음,
일단은 야당 2명이 들어가고 6인 이상이 찬성해야 한다. 예, 요 부분에서 그 장이 되는 과정이 굉장히 지리멸렬하고 어려울 거라는 예상이 들지만, 예, 그런 부분은 조금 좀 안심이 되지 않나, 그런
네.
그런 이제 반대쪽의 의견을 이제 들어봤을 때 그런 측면에서는 좀 안전장치가 있다.
생각이 드네요. 예, 어쨌거나, 예, 야당의 반대가 있으면은 임명 자체가 안 되는 구조라고 한다면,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공수처법의 내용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많이 알아봤으니까요. 그 공수처법을 둘러싼 어떤 찬반 쟁점들에 대해서는 한번 다음 주에 알아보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해본 다음 주에 만나요.
예, 예, 안녕.
안녕.
오늘 방송 잘 들으셨나요? 가시기 전에 구독, 즐겨찾기, 좋아요, 그리고 하트 잊지 마시고요. 댓글도 좀 남겨주세요.